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트블랙입니다. 오늘은 포켓몬 퀘스트 해보도록 하죠. 포켓몬 퀘스트 제가 요리를 할 건데, 뭐지, 일단 제가 여러가지 타입 그걸 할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랜덤으로 나오게 해가지고 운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이게 포켓몬 퀘스트 냄비 그걸로 뭐지 운 테스트 하는 방법이 따로 나, 따로 나와 있거든요. 이게 요리에서 좋은 것이 나오면 운이 좋은 거고, 안 좋은 것이 나오면 뭐지 운이 안 좋은 건데, 만약 그중에서 제가 있는 타입 중에 한 것이 나오면 좋은 거, 좋은 거예요. 자, 그리고 현재 지금 고스트 타입이 없기 때문에 고스트 타입이나 뭐 제가 없는 타입이 나오면 뭐지 운이 안 좋은 거고, 뭐지 막 제가 지금 후딘이, 후딘 그 뭐지 그리고 망나뇽 그리고 괴력몬을 만들려 하는데, 그중 격, 그쪽에서 윤겔라가 에스퍼고, 그리고 망나뇽이 비행 드래곤, 그리고 근육몬이 격투거든요. 격투. 그래가지고 어! 무지개 배터리열이다! 네, 강창이.
자, 자, 자. 무지개 머티리얼이 제가 지금 됐으면 아홉 개인데 제가 모르고 뭐지 그거 두 개 넣어버려가지고 일반 건축에서 그래가지고 제가 크게 손해봤어요. 근데 지금 세 개가 나왔고 지금 다른 세팅 이렇게 할 건데 좋은 요리가 나오거든요. 이렇게 하면은 이 큰 뿌리, 큰 뿌리나 차가운 바위, 달, 달콤한 꿀, 향기버섯, 얘나 이 소라 껍데기, 소라, 소라의 껍질, 그리고 무지개 머티리얼, 얘네들을, 얘네들을 넣었을 땐 좋은 요리 나오는데, 만약에 무지개 머티리얼을, 아니, 줄이, 만약에 이걸 두 개 넣었다. 만약에 향기버, 만약에 소라의 껍질을 두 개 넣었다. 그럼 좋은 요리 나오고, 만약, 만약에 소라의 껍질을 세 개 넣었다. 좋은 등급 나오고, 굉장히 좀 나오고, 이거 좀, 이거 넣었을 때, 뭐지? 굉장히 좋은보다 높은 거 나오고, 또 이걸 아예 그냥 다 넣었다. 그러면 스페셜 곱빼기가 나와요. 아, 얘를 네 개 넣으면은 스페셜 되고, 얘를 다섯 개 넣으면 스페셜 곱빼기 돼요. 어쨌든 이렇게 가고, 기프티콘 간다! 과연? 암석짐! 나 암석짐 필요 없는데. 오, 롱스톤. 기술 좋으면은 초반에 쓸모있는 놈이죠. 아, 지만 기술이 모래바람이기 때문에 이 롱스톤은 기술 떠올리기 위해서 갓구리 기술을 바꾸진 않을게요.
그동안 당신은 트레인 유코로서 지구의 평화를 위해서 열심히 싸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여섯은 영원한
제가 또
저만큼 역시 당연히
제가 이제 폴리곤을 뺄 거거든요. 폴리곤을 빼고 얘가 원거리예요. 근데 또 리자몽이 얘가 또 리자몽 되면 또 얘가 원거리가 돼서, 네, 제가 리자드를 제가 또 리자몽을 좋아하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이쪽에선 일, 오지 일 세대에선 폴리곤이 진화하지 않기 때문에 이 세대 업데이트 될, 이게 이 세대가 될 때, 이게 이 세대가 될 때,
어, 그래도 우리 매번 만나자. 우리는 트레이커스니까.
이 세대가 될 때, 얘 폴리곤 진화가 한 개 나오나? 아, 아니구나. 사 세대인가? 삼, 사 세대, 오 세대 그쯤 때 나올 거예요.
어른이 놀고 있는 것 같으니 좋았었겠지? 어, 그치만 미래에도 즐겁게 지내고 있을 거야. 그럼 새끼손가락 걸자. 우리는 영원한 트레이커스야!
안 돼.
지금 이 시대에도 트레이커스는 존재했어.
아, 이게, 일단 폴리곤을 넣을게요. 일단 제가 이렇게 가고 있다가, 윤겔라를 더 강화시키고 후딘이 되면 폴리곤 뺄게요. 얘가 원거리고 얘도 원거리이기 때문에 걔 지금 레벨 차이가 이렇게 유독 심하진 않아요. 그래서 얘가 사십 레벨 돼야지 지나가는데, 얘를 사십 레벨로 만들고 얘를 넣고 그리고 나서 또 얘들 중에 한 명을 또 키워야 돼요. 얘, 근데 얘가 오십오 레벨 때 진화하고 얘는 사십 렙 때 진화해서 얘를 먼저 키우고 얘를 키우고 얘 빼고 딱구리 아니면 후딘, 딱구리, 미, 뭐지? 망나뇽, 근육몬, 아, 괴력몬 이렇게 가든가 후딘, 망나뇽, 뭐지? 근육몬 이렇게 가, 이렇게 가도록 할게요.